올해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사월 칠일 금요일, 오늘의 미국 뉴스 저랑 같이 한번 알아 보자고요. 오늘도 또 저랑 같이 이렇게 미국 뉴스 같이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네, 많은 관심 만관부 예, 부탁드리면서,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조금이나마 이렇게 또 도움을 주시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밑에 좋아요, 구독, 댓글 이렇게 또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그나저나 네, 제가 어제 라스베가스에서 네, 신나게 네, 차 타고 내려와가지고 네, 여기 <laughs> 또 제 집에 이렇게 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도착을 하자마자 아, 피곤해가지고 굉장히 피곤하더라고요. 어제 스물네 시간 동안 라스베가스에서 신나게 네, 논 다음에 제가 어제 새벽 열두 시 반에 출발을 했거든요. 네, 출발을 해가지고 라스베가스에 뭐 한 일곱 시쯤에 도착을 해가지고 네, 거기에서 신나게 돌아다니다가 어제 라스베가스에서 한 여덟 시쯤에 출발을 했나? 네, 아니다. 한 일곱 시 몇 분에 이렇게 또 출발을 했나? 네, 그래가지고 네, 저희가 이제 집에 딱 도착을 한 게 열한 시 몇 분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딱 스물네 시간 동안 <laughs> 집을 벗어나가지고 라스베가스 여행 아주 재미나게 잘 하고 왔고, 네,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가지고 라스베가스 편 <laughs> 영상들이 또 굉장히 또 많이 찍어왔거든요. 라스베가스 편 하루에 한 편씩 이렇게 또 올려드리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간에 오늘도 미국에 있는 메인 뉴스 채널들에서는 무슨 뉴스로 이렇게 또 프론트 페이지에다가 올려놓고 있는지 먼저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은 먼저 여기 엘에이 근처에 있는 뉴스들을 본다고 하면은, 여기 케이티엘에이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엘에이에서 이제 동쪽으로 쭉 간다고 하면은 이제 폰타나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폰타나라는 이 동네에서 네, 이 미들 스쿨 있지 않습니까? 네, 중학교에서 이런 일이 있었었다고 하네요. 어느 한 선생님이 네, 학교 내에서 네, 클래스 도중에 인종차별적인 그런 발언을 엄청나게 해댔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을 어느 한 이제 학생이 네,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렸는데, 네, 이것 때문에 지금 엄청난 비난이 선생님한테 네, 지금 쏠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이 선생이 클래스 내에서 N-word라고 하거든요. 네, 이 N-word라고 하는 것은 예, nigger밖에 없는 것 같은데, 예, 이게 흑인들을 이제 비하를 하는 예, 그런 단어인데, 네, 그 단어를 클래스 내에서 네, 엄청나게 내뱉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 선생이 어떻게 해가지고 이 클래스 내에서 그런 얘기를 하느냐라고 하면서 네, 엄청난 비난이 지금 쏠리고 있다고 하네요. 네, 어느 한 학생이 <laughs> 이 선생님한테 이 nigger라는 단어의 스펠링이 어떻게 되느냐고 이제 물어봤다고 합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 계속 이런 예, 영상이 이제 올라온 건데, 네, 뭐 어쨌든 뭐 학교 내에서 이런 말을 하는 거, 뭐 인종차별적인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아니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그 옆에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엘에이에서 네, 방화범 있지 않습니까? 네, 방화범이 이렇게 씨씨티비에 잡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엘에이 실버 레이크라는 동네가 있거든요. 네, 그 근처에서 또 방화범이 있어가지고 네, 또 방화를 또 여러 군데다 또 하면서 다녔다고 하네요. 네, 이 방화범이 씨씨티비에 잡혀가지고 네, 지금 네, 추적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엘에이 타임즈를 본다고 하면은 엘에이에 엄청나게 많은 노숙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 노숙자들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은 바로 스키드 로우입니다. 네, 엘에이에 있는 이 스키드 로우에서 지금 엄청나게 많은 이 노숙자들이 사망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펜타닐 overdose이다. 네, 그러니까 펜타닐을 너무나, 네, 너무나 많이 먹어가지고 사망하는 그런 일이 지금 빈번히 일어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또 이런 뉴스도 보이고 있는데, 예, 이 래퍼 굉장히 유명한, 예전에요. 네, 예전에 굉장히 유명한 래퍼인 이 쿨리오라는 래퍼가 있었거든요. 네, 이 쿨리오의 네, 이 멤버 중에 한 명이 급사를 했거든요. 네, 한 반년 전에, 한 육 개월 전쯤에 급사를 했는데, 이 급사의 원인이 나왔는데 바로 펜타닐이라고 하네요. 네, 지금 미국에서는 이 펜타닐이 너무나 많이 퍼지다 보니까 네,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이 노숙자들이 네, 진짜 엄청나게 이 펜타닐 overdose가 돼가지고 네, 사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테네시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었다고 하네요. 네, 테네시가 이 공화당이 장악을 하고 있는 곳인데, 이 테네시에서 민주당원 있지 않습니까? 이 민주당원이 총기 규제에 대해 가지고 총기 규제 촉구 시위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것은 위법이 되는 거라고 해요. 네, 그래가지고 이 테네시에 있는 이 공화당 의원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투표를 해가지고 이 민주당 의원들을 제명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네, 이로 인해 가지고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와, 이거는 너무나 충격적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민주당 의원 두 명은 규칙을 위반한 것이라고는 하네요. 그러면서 이거를 아주 날카롭게 잘 잡아내가지고 테네시 공화당 의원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바로 제명을 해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로이터 통신을 본다고 하면은 지금 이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랑 네, 이 중국의 시진핑이랑 <laughs> 지금 만나가지고 네, 또 얘기가 지금 잘 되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이 마크롱이 이제 중국이 굉장히 힘이 세지 않습니까? 네, 중국이 굉장히 힘이 세다 보니까 이 시진핑을 또 이렇게 또 받들어주고, 네, 그러면서 이 시진핑은 어 이거 굉장히 우호적이네 라고 하면서 네, 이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한테 미국한테 이제 반기를 들자라는 식으로 지금 이렇게 얘기가 오가고 있다고 하네요. 어쨌든 간에 중국은 이렇게 마크롱 대통령이랑 만나게 되면서 에어버스 있지 않습니까? 네, 유럽에서 이제 생산이 되는 비행기인 이 에어버스를 백이십 대나 <laughs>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 네, 역시 중국의 돈 파워가 진짜 엄청난 것 같습니다. 중국의 돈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네, 미국에서는 발등에 불이 떨어져가지고 계속해가지고 중국을 견제를 하는 거죠. 아, 중국이 네, 백이십 대가 아니라 백육십 대를 구매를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네, 엄청난 금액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비비씨 뉴스로 본다고 하면은 이스라엘이 네, 또 이렇게 로켓 공격을 했다고 합니다. 레바논하고 그리고 이 가자 지구에다가 네, 서안 지구에다가 공격을 해가지고 이제 두 명이 사망을 하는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리고 한 명은 중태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이 에이피통신을 보시더라도 이 테네시 주에서 네, 이 민주당 의원 두 명이 총기 규제에 대해 가지고 네, 목소리를 좀 크게 냈다가 테네시에 있는 이 공화당 의원들이 뭉쳐가지고 예, 제명을 이렇게 또 해버렸다라고 하면서 네, 이 민주당 의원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면서 제명은 됐지만 네, 계속해가지고 총기 규제 하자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워싱턴 포스트를 본다고 하면은 오늘 네, 이 미국의 지난 삼월달 이 신규 고용 예, 이 지표가 나왔는데 네, 미국은 지난 삼월달에 일자리를 이십삼만 육천 개를 이렇게 네, 창출을 해냈다고 합니다. 네, add를 했는데 그러면서 이것은 뭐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니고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적은 것도 아니라고 하네요. 뭐 어느 정도 뭐 괜찮다 네, 라고 이렇게 이 워싱턴 포스트에서는 올려놓고 있고요. 그러면서 그 밑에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네, 테네시 주에서 네, 민주당 의원들 두 명이 이렇게 또 제명이 됐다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그런데 <laughs> 제명이 된 게 총기 규제 하자 그거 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또 제명이 된 것을 보니까 야, 이 공화당에서는 야, 이 총기를 너무나 많이 풀려고 네, 계속 예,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아니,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요. 네. 아니, 왜 서로 총구를 이렇게 서로 겨눌지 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서 여기 인베스팅닷컴을 본다고 하면은 미국의 노동시장이 아직도 네, 강력하다라고 예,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임금 상승률은 지금 네, 쿨링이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간에 오늘 미국의 주식시장은 성금요일이라고 해가지고 오늘은 네, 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기 블룸버그 통신을 본다고 하면은 노동시장, 이 미국의 hiring은 뭐 그냥 보통이다라고 하면서 네, 그러면서 이 unemployment 있지 않습니까? 네, 실업자율은 또 떨어졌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상반된 이런 네, 지표가 나오게 되면서 이제 연준에서는 셈법이 계속해가지고 복잡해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월스트리트 저널을 본다고 하면은 네, 뭐 계속해가지고 이 월스트리트 저널 기자가 러시아에서 이제 붙잡힌 것에 대해 가지고 네, 뉴스에 올라오고 있으면서 빨리 네, 석방시켜줘야 된다라고 지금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미국에 있는 상원 의원들이 빨리 네, 이 기자, 네, 이 미국인 기자 릴리즈 해달라, 네, 석방시켜달라라고 하고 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미국에서는 네, 지난 삼월 달에 이십삼만 육천 개의 일자리를 add를 하게 되면서 어쨌든 조금 이제 쿨링이 되고 있다. 네, 이 굉장히 뜨거웠던 이 노동시장이 조금씩 지금 쿨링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십칠 개월 만에 최저치라고 합니다. 거의 삼 년 만에 이렇게 또 네, 최저치를 기록을 하게 되면서 아마도 칠월 달에 <laughs> 이제 곧 칠월 달 아닙니까? 칠월 달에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이렇게 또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게 포춘 잡지를 본다고 하면은 지금 미국의 경제 지표가 계속해가지고 조금 안 좋은 쪽으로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으면서 미국의 경기 침체가 정말로 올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이 밑에 이 테슬라를 본다고 하면은 테슬라에서 전 직원이 이런 거를 폭로를 했다고 합니다. 네, 이 테슬라 차를 본다고 하면은 카메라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것은 자율주행을 이제 네, 개발한다라는 그런 명목하에 모든 영상들이 이 테슬라 본사로 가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테슬라 직원들은 테슬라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들의 영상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 전 직원이 이렇게 폭로를 했는데 테슬라 직원들이 모여가지고 테슬라 오너들의 네, 이런 사생활적인 그런 영상들을 돌려봤었었다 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이 전 직원, 네, 이 테슬라 전 직원은 나는 절대로 테슬라 자동차를 사지 않을 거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게 프라이버시에 네, 굉장히 심각하게 네, 접촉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서 이 네이키드한 이 알몸도 이렇게 또 보이면서 사람들이 또 garage에서 뭐 벗고 다녔나 차 안에서 벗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벗고 다닌 모습도 이렇게 또 네, 차에서 보였다고 합니다. 그거를 또 돌려봤다고 하니까 야, 이 개인정보가 <laughs> 계속 이렇게 또 퍼지는 것을 보니까 아, 테슬라 자동차 조금 에, 그건 아니지 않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이 뉴욕타임즈에서도 미국의 이 신규 일자리를 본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오르기는 올랐지만 네, 그런데 지금 계속해가지고 이제 쿨링되고 있다. 네, 이게 급격하게 쿨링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씨엔비씨에서도 네, 지금 이 미국의 신규 고용에 대해 가지고 네, 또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으면서 네, 이십삼만 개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으면서 어느 정도 선방을 했지만 그런데 계속 이렇게 또 쿨링이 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네, 지난 일 분기 있지 않습니까? 네, 지난 일 분기 때 네, 이 직장인들 중에 한 이십칠만 명 정도가 해고를 당했다 라고도 이렇게 또 네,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삼 년 만에 최고치라고 하고요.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해고가 되고 있으면서 네, 그러면서 이렇게 또 신규 고용이 계속해서 이렇게 또 쿨링이 되고 있으면서 네, 그리고 이 월급도 네, 계속 이렇게 또 내려가고 있으면서 경기 침체 분위기가 계속 드리워지고 있다 라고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이런 뉴스도 보이고 있는데 이 미국의 이 스타트업들이 지금 자금난이 최악을 겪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중소은행들에 대해 가지고 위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게 되면서 대출 같은 것들을 지금 뭐 대폭 강화를 했거든요. 네, 이렇게 강화를 하다 보니까 이제 돈줄이 지금 말라간다라는 그런 소리죠. 그래가지고 이 제이피모건 씨이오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 이 중소은행들에 대한 위기 때문에, 은행들에 대한 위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더 빨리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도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또 이 알자지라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이스라엘이 또 이렇게 또 공격을 해가지고 서안지구 가자랑 그리고 레바논에 굉장히 또 심각한 피해가 있었다. 네, 두 명이 사망을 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이스라엘하고 뭐 레바논, 팔레스타인 이 지역은 어, 분쟁이 끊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미국의 이 주요 뉴스들을 본다고 하면은 이 신규 고용에 대해 가지고 지금 미국의 급속도로 네, 빠르게 식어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이것은 네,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주식한테, 네, 주식시장에 별로 좋지 않은 그런 팩터로 네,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또 월요일에 네, 좀 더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아니면 또 오를 수도 있죠. 제가 말하는 그 반대로 예, 주식시장이 또 잘 가기 때문에 예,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네, 내려가겠다라는 그런 예, 지표들이 지금 많이 보여지고 있고요. 예, 그러면서 또 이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네, 트럼프 있지 않습니까? 네, 트럼프가 얼마 전에 기소를 당하게 되면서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트럼프 인기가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런데 아, 이 사법 리스크가 네, 별로 크지 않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지금 이 트럼프의 인기가 이 공화당 내에서 엄청나게 급상승 중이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 공화당 내에서 이 트럼프의 지지도가 오십팔 퍼센트나 이렇게 네, 되게 되면서 네, 최근 들어가지고 십 퍼센트 포인트나 올랐다고 합니다. 네, 지금 뭐 트럼프의 인기가 이 공화당 내에서 어마무시하다고 하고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기소를 당하게 되면서 이 판사를 엄청나게 비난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 판사한테 좀 시위하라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네, 지금 좌표를 지금 찍어주고 있잖아요. 네, 트럼프 지지자들한테 누구한테 가서 이렇게 또 공격을 하라라고 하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요번에는 검사가 아니라 판사 있지 않습니까? 네, 판사한테 지금 좌표를 지금 찍어주고 있다고 하네요. 네, 이 트럼프 지지자들이요, 이 판사가 나를 모함을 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트럼프 지지자들이 네, 이 판사를 좀 신변 위협까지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네, 미국 내에서는 네, 트럼프의 인기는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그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의 인기는 네, 좀 반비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바이든 대통령의 인기는 요즘 들어서는 계속 좀 떨어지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국인들 중에 삼분의 일은 네, 바이든 대통령 찍겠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다시 말해가지고 삼분의 이는 네, 바이든 대통령 안 찍겠다라는 그런 소리인데, 예, 많이 떨어진 수치라고 하네요. 그러면서 최근 들어가지고 네, 이 미국에 있는 이 트랜스젠더 학생들이 네, 이 스포츠 경기에 참여하는지 마는지에 대해 가지고 네, 굉장히 많은 논란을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제가 어제 뉴스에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켄터키주에서는 트랜스젠더 여성 학생은 스포츠 경기에 이제 참여할 수 없도록 네, 지금 뭐 법안이 뭐 통과가 됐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네, 저는 뭐 찬성을 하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트랜스젠더가 뭐라고 했습니까? 뭐 자신은 남성도 아니고 여성도 아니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게 되면서 여기 캘리포니아나 이 네바다를 본다고 하면은 제삼의 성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유니섹스라고 해가지고 네, 화장실도 지금 따로 만들고 있고 지금 뭐 개판이 되어가고 있는데, 지네들이 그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 네, 지네들이 남성도 아니고 여성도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왜 네, 이 여성의 스포츠에 참여를 하려고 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네, 그러면은 또 다른 삼의 성이라고 하면은 또 다른 삼의 성의 스포츠를 만드는 게 낫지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게 공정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아니 지네들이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예, 나는 여성도 아니고 나는 남성도 아니다. 네, 제삼의 성이다. 그러면은 제삼의 성의 스포츠를 따로 만들어가지고 따로 지네들끼리 compete하면 되잖아요. <laughs> 왜 굳이? 골격부터 다릅니다. 골격부터 달라요. 남성이었던 골격이 아 여성으로 바뀐다고 해가지고 그 골격이 바뀝니까? 안 바뀌지. 그 근육부터 다른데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차별을 하는 게 지네들이 지금 차별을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 이 민주당에서는 네, 이거 차별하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네, 그러면서 이 바이든 대통령은 좀 중재안을 또 네, 뒀다고 <laughs> 하네요. 네, 뭐 다르게 이렇게 중재안을 뒀다고 하는데 네, 잘 모르겠습니다. 계속 이게 지금 진행 중이고, 네, 트랜스젠더 여성은 지네들이 제삼의 성이라며요. 제삼의 성을 위한 또 다른 스포츠 이런 예, 그런 걸 따로 만들어서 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또 하와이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었다고 하네요. 어느 한 교사가 퇴근길에 어느 한 이제 할아버지, 백 세 할아버지라고 합니다. 이 백 세 할아버지가 음식을 드시다가 네, 이 기도를 막았다고 합니다. 이 기도를 막아가지고 하임리 기법 있지 않습니까? 이 뒤에서 이렇게 팍팍 하는 거, 그걸 해가지고 예, 이 할아버님을 이렇게 또 살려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정말 아, 예, 잘하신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이 에프비아이 특수부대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에프비아이 특수부대가 네, 훈련 도중에 네, 착각을 해가지고 네, 어느 한 호텔에 있는 엉뚱한 네, 그 방에 가가지고 네, 엉뚱한 투숙객을 체포를 하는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특수부대가 갑자기 호텔에 어느 한 방에 들이닥쳐가지고 샤워를 하고 있었나. <laughs> 그런데 이 사람을 그냥 뭐 아무런 잘못이 없는 이 사람을 잡아다가 네, 조사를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에프비아이는 아, 우리가 잘못했다 라고 하면서 네, 훈련 도중에 착각이 있었다 라고 이렇게 하면서 네, 미안하다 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그러면서 메릴랜드 주에서는 요런 일이 있었었다고 하네요. 네, 어느 한 남성이 이제 전 여친 있지 않습니까? 전 애인한테 팔백십오 번이나 전화를 어마무시하게 걸었다고 합니다. 네, 전화 걸고 텍스트하고 네, 무슨 스토커 마냥 엄청나게 했다고 하는데, 네, 그러면서 이 여성이 이 남성한테 이거 너무나 심하다라고 하면서 네, 고소를 하게 되면서 이제 형사 입건을 이렇게 또 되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 남성은 최고 오 년형에 처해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이제 네, 헤어지셨다고 하더라도 네, 그냥 깔끔히 있는 게 좋지가 않을까. 네, 이렇게 또 스토킹을 하면은 네, 그것도 범죄이죠. 네, 범죄이기 때문에 조심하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와, 그리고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네, 요런 일이 있었었다고 하네요. 네, 열두 살짜리 아이라고 합니다. 네, 열두 살짜리 아이가 자신의 친구가 네, 자신의 엄마를 모욕을 했다고 합니다. 네, 모욕을 해가지고 우리 엄마한테 욕하지 마! 라고 이렇게 따졌다고 해요. 네, 따진 다음에 이 아이가 열두 살짜리 아이가 네, 이제 자신의 엄마를 변호를 한 거죠. 네, 변호를 하고 이렇게 뒤돌아섰는데, 그런데 이 아이가 총을 뽑아 들어가지고 열두 살짜리 아이인데 총을 뽑아 들어가지고 등에다가 총을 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현장에서 네, 사망을 하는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야, 총기가 얼마나 많이 풀렸으면은, 아니 열두 살짜리 아이가 총기를 들고 다니, 다니나요? <laughs> 네. 야, 이거 미친 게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이 드는데, 네, 어쨌든 지금 이 경찰은 이 아이를 붙잡아가지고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총기 규제 빨리 해야 합니다. 네, 지금 미국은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네, 총기가 너무나 많이 풀려가지고, 네, 총기가 그냥 아무나 이렇게 네, 집어들 수 있는 그런 상황에까지 왔습니다. 열두 살짜리 아이가 총기를 가지고 있다가 네, 친구한테 <laughs> 따짐을 받았다고 이 총을 쏴? 아, 이거 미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 전 세계 항공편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전 세계 항공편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지나가면서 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전 수준의 한 칠십오 퍼센트대까지 지금 끌어올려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아마도 올해 안에는 이, 이 여행객 수가, 이 항공편을 이용한 여행객 수가 어마무시하게 폭등을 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지금 사월 아닙니까? 네, 사월인데도 불구하고 캐나다에서는 얼음 폭풍이 지나갔다고 하네요. 네, 이 얼음 폭풍이라고 하는 것은 비가 이렇게 내리자마자 이제 땅바닥에 이렇게 떨어지자마자 얼어버리는 거, 네, 그런 것이랑 그리고 폭풍우, 네, 이런 것들 뭐 다 섞여가지고 막 얼어버리고 뭐 난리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캐나다에서는 이 얼음 폭풍 때문에 두 명이 사망을 하고 그리고 네, 백만 명이 정전의 피해를 입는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 네, 캐나다에 계신 분들은 네, 좀 추위에 조심하셔야 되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이런 일이 있었었다고 하는데요. 네, 미국에서 이 우크라이나 일 급 비밀이 네, 지금 에스엔에스 상에서 지금 퍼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무기, 뭐 병력 보충 같은 것들, 훈련 시간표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담긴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이 우크라이나 측의 일 급 비밀들이 에스엔에스에 퍼지게 되면서 이제 미국 측에서 이렇게 또 퍼졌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미국 국방부에서는 이게 어디서 유출이 됐는지에 대해 가지고 계속 조사 중이라고 하네요. 네, 또 한편으로는 러시아에서 이렇게 또 조작을 해가지고 퍼뜨린 것 같다라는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미국의 이 경기 침체가 올랑말랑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연준에서는 금리 올리는 것을 아마도 이제 네, 그만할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보이는 반면에 또 네, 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이렇게도 보고 있다고 하는데, 네, 연준에서는 이 금융 위기가 네, 제한적으로 이렇게 또 네, 될 수가 있다라고 하면서 네, 계속해가지고 연준에서는 금리를 올릴 것 같다 라는 그런 뉴스도 이렇게 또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들어가지고 이 에이아이에 대한 인기가 지금 엄청나게 폭발을 하고 있으면서 아시다시피 이 빙이라고 네, 있지 않습니까? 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이 서치 엔진 이 빙에서 챗 지피티를 접목을 시켜가지고 빙의 인기가 굉장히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제 구글에서도 이 구글의 이 search engine에다가 이 에이아이 챗봇을 이렇게 또 접목을 시키겠다 라고 이렇게 또 발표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조만간 구글 search engine에서는 네, 에이아이가 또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제잘제잘 거려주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테슬라 있지 않습니까? 네, 테슬라가 또 가격을 인하를 했다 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테슬라 모델 S랑 그리고 모델 X 있지 않습니까? 네, 가장 비싼 차들. 이 차들에 대해 가지고 한 오천 달러 정도 이렇게 가격을 인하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아시다시피 제가 얼마 전에 뉴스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트위터의 로고가 이 도지로, 네, 이 시바견으로 이렇게 올라왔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이 몇몇 계정들이 이렇게 또 보여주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 로고가 이제 삼 일 만에 다시 네, 이 트위터 로고로 돌아왔다 라고 이렇게 하면서, 네, 그러면서 이 도지코인 <laughs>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도지코인이 갑자기 급격히 한 칠 퍼센트 정도가 네, 폭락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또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네, 이 에어버스 있지 않습니까? 네, 에어버스가 네, 지난 일 분기 항공기를 전달하는 것들을 네, 한 십일 퍼센트 정도가 네, 감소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시다시피 지금 예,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지나면서 이 항공 수요가 엄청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예, 이 비행기 같은 것들이 굉장히 필요한데, 네, 뭐 공급 문제나 뭐 그런 것들이 이렇게 또 뒤엉키고 있어가지고 네, 이런 일이 일어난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뭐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네, 오늘도 네, 제 영상 이렇게 또 네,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오늘도 제가 네, 열심히 편집을 해가지고 라스베가스에서 있었던 일들 이렇게 또 네, 매일 하나씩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